사무엘상 26장. 갑자기 위험이 내 앞에 놓여 있습니까? 숨어있는 하나님의 손과 눈의 축복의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위기는 하나님이 던진 돌입니다. 그 돌을 디딤돌 또는 걸림돌로 만드셨습니까? 위기, 위험한 기회입니다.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위기, 위험 속의 기회, 하나님의 시험, 테스트입니다. 위기 속에는 꼭 하나님의 눈과 손이 기다립니다. 통과하면 축복입니다. 그러나 사울은 하나님이 주시는 마지막 기회의 테스트를 또 통과 못합니다. 다윗을 잡으러 직접 십광야로 내려갔다. 2절. 위험과 기회를 동시에 허락하시고 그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의 테스트를 통과해야 합니다. 다윗은 통과합니다. 주님께서 오늘 임금님을 나의 손에 넘겨주셨지만 나는 임금님께 손을 대지 않았습니다. 23절. 사울은 위험 앞에서 불신과 복수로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를 통해 테스트를 통과 못합니다. 다윗은 위험 앞에서 믿음과 용서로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를 통해 테스트를 통과합니다. 우리가 오늘 시작할 때 위기, 위험과 기회, 위험 속에는 기회가 숨어 있다. 그 기회는 하나님이 하는 테스트입니다. 하나님이 사울과 다윗을 지금까지 많은 테스트를 했습니다. 위험 안에 그들을 노출시켜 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불신하고 인간적으로 자신의 뜻대로 자신의 힘과 위치, 병력을 믿고 하나님 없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위험하다고 마음대로 일처리를 하는지 안 하는지, 선택을 하는지 안 하는지 보기 위해 하나님이 테스트를 통해 통과하는 자와 못하는 자로 나눕니다. 오늘 사울과 군인들을 잠들게 한 이유가 말도 안 되지 않습니까? 그것은 결국 주님이 모두 재워버린 것입니다. 전쟁, 요나단, 그 많은 군인들을 요나단이 어떻게 죽입니까? 아군끼리 죽이는 일을 주님이 만드셨습니다. 오늘도 주님이 이들을 잠재운 이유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다윗에게 주님이 말씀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테스트를 하는 것입니다. 죽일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고 주님이 다윗의 행동을, 언행을 지켜보고 있는 것입니다. 복수할 수 있는 기회를 확실히 주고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는지 안 하는지 지난번에도 통과를 했습니다. 죽일 수 있는 기회에 옷자락만 뜯어서 양심의 가책, 그때는 100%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옷자락만 뜯은 것만으로도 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하나님 앞에서 많이 회개를 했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완전히 죽일 수 있는 기회를 놓고 과연 다윗이 내가 기름 부어 왕을 만들 수 있는 자인지 내 마음에 합한 자인지 보기 위해 완전히 잠을 재운 것입니다. 우리 같았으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회이다라고 바로 죽였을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다시는 안 그러겠다고, 잘못했다고 자기 연민에 빠져 펑펑 울며 두 번 다시 미혹, 게으름, 사람 비판, 판단, 정죄, 눈을 흘기지 않겠다고, 얼마나 잘못했다고 맹세하고 고백하고 울고 금식하고 합니까? 이 사람의 입술과 눈에서 나오는 눈물, 마음에서 나오는 이것이 보입니까? 영을 볼 줄 모르는 사람을 깜빡 속습니다. 사울을 보니 인간의 이중성을 보게 됩니다. 정말 내가 어리석은 일을 하여 아주 큰 잘못을 저질렀다. 진정한 고백입니까? 거짓과 거짓 의는 하나님이 갚아주셔야 하고 공의와 진실도 하나님이 갚아주시길 원합니다. 사무엘상 26장을 보면 사람에게는 누구나 위기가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아마도 위기 속에 있을 수도 있을 것이고 내일도 찾아올 것입니다. 위기를 무섭게 생각하거나 위기를 피할 생각하지 마십시오. 피한다고 피해지는 것이 아니라 위기 안에는 위험과 기회라는 두 단어가 숨어 있습니다. 위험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자녀에게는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즉 위기는 하나님이 우리 앞에 툭 던져놓은 돌입니다. 돌 안에 반드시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그 돌을 당신은 디딤돌로 하실 것입니까? 걸림돌로 만드실 것입니까? 당신에게 위험이 찾아왔습니까? 그 속에는 반드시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선택해야 할 기회 속에 사울처럼 불신과 복수로, 원망으로, 한탄으로, 비판으로, 정죄로 누군가를 죽이고 해치고 누군가를 없애야 내가 산다라는 선택을 할 것입니까? 아니면 용서하고 사랑하고 보듬어주고 피하지 말고 그를 위해 기도해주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왜 이런 나에게 사람 막대기와 인생 채찍의 위험, 위기를 주셨을까? 다시 한번 말씀 속으로 나를 들여다보는 그 선택의 기회가 놓여 있음을 발견할 것입니까? 주님, 오늘 사무엘상 26장을 봅니다. 평생을 사울에게도 다윗에게도 주님의 기름 부음이 있었습니다. 주님, 우리들에게 기름 부음이 있었습니다. 사울과 다윗에게도 주님이 은사를 주셨습니다. 우리에게도 주님이 은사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사울과 다윗, 우리에게도 위기가 끝도 없이 찾아왔고 지금도 진행 중이고 앞으로도 그 위기는 끝도 없을 것입니다. 성경 66권의 모든 사람이 위기 속에 살아갑니다. 위기는 위험과 기회가 동시에 동전의 양면처럼 존재합니다. 이 위기 속에 위험과 기회 속에 그렇다면 사울도 다윗도 우리들도 우리들이 해야 할 몫이 무엇인지 보게 됩니다. 주여, 사울처럼 하나님이 허락한 위험 속에 사울처럼 불신, 복수, 자신의 목적에 의해 사람을 해치는 말씀을 무시하는 이 병든 인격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마지막 기회까지 놓쳐버리는 이 위기 테스트를 통과 못하는 사울을 보고 우리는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들을 축복하여 사울이 아닌 다윗처럼 하나님이 축복을 하셔야 다윗처럼 위기 위험 앞에서 믿음과 용서로 하나님에 대한 말씀에 대한 믿음과 사람에 대한 용서와 이해와 안타까움으로 이 기회를 통해 테스트를 통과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도 우리의 바람이나 하나님께서 축복하기로 작정하시면 반드시 이 기회를 통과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다윗도 하나님이 통과시키기로 작정하셨기에 다윗을 무사히 하나님 앞에서 실수하지 않고 그 시간을 지나가게 하셨습니다.
아버지 바라옵건대 우리 성령 사관학교 은사자님들에게도 동일한 은혜, 숨어있는 하나님의 손과 눈의 축복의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 모든 성령 사관학교 은사자들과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모아놓은 이 위기 앞에 무사히 통과하게 될지어다. 아멘. 이 시간 아멘으로 고백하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 머리 위에, 그들이 섬기는 교회 위에, 그들이 속해 있는 공동체 위에, 그들이 거주하고 있는 나라 위에, 더 나아가 이 세상 다스리는 하나님의 백성들 위에 이제로부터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은혜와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영원토록 함께 하기를 축원하였습니다. 아멘. 너는 누구냐? 위기 앞에 또 통과 못하는 너는 누구냐? 위기 앞에 당당히 하나님을 믿고 이 위기를 통과한 너는 누구냐?